안녕하세요, 인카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에임 향상 프로젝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며 중요한 마우스 그립법인데요. 마우스 그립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손에 힘을 빼는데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보통 노래를 부를 때 목에 힘을 빼고 불러라, 악기를 다룰 때 손에 힘을 빼라고 하는 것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프로분들이나 잘하는 스트리머분들의 손캠을 보게 되면은 손에 힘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건 바로 손에 힘을 빼야 리드 샷 및 정확한 초탄 에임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원거리 리드 샷 같이 일정하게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서 에임을 부드럽고 일정하게 움직이기 힘들게 됩니다. 또한 마우스 그립은 마우스 감도와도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마우스 그립을 어떻게 잘못 잡고 있는지, 어떻게 마우스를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핑거 그립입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 마우스 그립법을 사용하고 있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스타와 롤 같은 게임이 상당히 대중적이기 때문인데요. 핑거 그립은 에프피에스 게임보다는 스타와 롤 같은 게임에 어울리는 그립법이며 작은 마우스를 사용해야 가능한 그립입니다. 영상 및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손바닥이 전부 뜨게 되며 엄지와 약지, 새끼로 마우스의 움직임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마우스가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이 매우 좁습니다. 고작 요만큼 움직일 수 있는 거죠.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이 좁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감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마우스가 손바닥에 닿거나 손에 많이 닿으면 마우스를 손가락으로 컨트롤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다른 그립법보다 작은 마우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국민 마우스로서 피씨방에서 자주 보이는 로지텍 지원이나 지백이 같은 마우스가 대표적이죠. 이전 강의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지나친 고감도는 타고난 사람이 아니면 에임의 기복을 만들기 때문에 핑거 그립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는 데 있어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손바닥이 떠있고 손이 마우스에 붙는 면적이 적기 때문에 불안정하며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핑거 그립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계신다면 팜 그립을 시도해보라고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클로 그립입니다. 클로 그립은 손바닥이 마우스 등에 붙게 되며 엄지와 약지, 새끼손가락이 동물의 발톱처럼 구부러진 형태를 띠게 됩니다. 여기서 핑거 그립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손바닥이 마우스 등에 붙는다는 점입니다. 손바닥이 마우스에 붙어있기에 조금 더 안정적이며 핑거 그립처럼 손가락만으로 마우스를 컨트롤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컨트롤은 손가락이 아닌 손목과 팔이 담당하게 됩니다. 손목과 팔을 사용하니 자연스럽게 마우스 움직임의 반경이 커지게 되며 핑거 그립일 때보다 낮은 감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클로 그립은 손바닥을 마우스에 붙여야 하기 때문에 핑거 그립 시 사용하는 마우스보다 조금 더 큰 마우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손바닥이 마우스에 닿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핑거 그립 때 사용한 로지텍 지 삼공사보다 조금 더 큰 조이기어의 에프케이 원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클로 그립은 좌우가 좁고 긴 마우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도해보아야 할 팜 그립입니다. 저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처음 해보시거나 혹은 에임의 기복이 있을 시 제일 처음 시도해보라고 추천드리는 그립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손에 힘을 빼기 매우 좋은 그립법이기 때문이죠. 손바닥이 마우스에 닿는 점은 클로 그립과 같지만 엄지, 약지, 새끼의 끝부분이 아닌 손가락 전체가 마우스에 닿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마우스를 자연스럽게 감싸진 형태가 됩니다. 마우스를 꽉 쥔다는 느낌보다는 손을 마우스에 올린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에 힘을 빼기 상당히 좋습니다. 당연히 마우스 움직임은 좀 더 부드러워지고요. 이 그립법 또한 손가락으로 마우스 움직임을 컨트롤할 수 없기에 손목과 팔로 마우스를 움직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핑거 그립보다 낮은 감도를 사용하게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클로 그립보다도 더 큰 마우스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손과 마우스 사이에 뜨는 공간이 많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이죠. 작은 마우스를 사용하여 팜 그립을 시도하게 되면 팜 그립 형태로 잡을 수 없게 되며 오히려 클로 그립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팜 그립을 하기 위해선 자기 손에 맞는 적당한 마우스를 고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클로 그립과 마찬가지로 마우스 움직임 반경이 크기 때문에 마우스 패드도 매우 넓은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음 영상 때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팜 그립을 처음 사용하게 되면 처음엔 상당히 어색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움직임이 매우 둔한 것 같고 답답하기도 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핑거 그립을 사용하셨다면 손에 힘을 주고 찍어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셨을 테니까요. 상당히 고감도로 빠릿빠릿하게 말이죠. 하지만 이전 수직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몸은 오랫동안 사용한 것에 대해 익숙함을 느낍니다. 새로운 것은 몸에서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는 거죠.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디면서 하루 이틀, 더 나아가 일주일 정도만 사용해 보시면 다른 그립보다 기복 없는 정밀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강의 정리입니다. 첫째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일정한 리드 샷이나 초탄을 쏘기 위해선 손에 힘을 빼는 것이 중요하다. 둘째, 손에 힘을 빼기 위해선 자기에게 맞는 그립을 찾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는 팜 그립을 시도해봐야 한다. 저 또한 지금까지 여러 그립을 시도해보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 클로 그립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할 시 파밍을 하거나 평소 움직일 때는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데 교전 같은 긴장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팜 그립보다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 기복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팜 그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끔 팜과 클로의 중간 형태의 그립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며 클로 그립 혹은 핑거 그립으로도 손에 힘을 잘 빼고 샷을 잘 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어떠한 마우스 그립법이 있는지 알아야 여러 그립을 시도해볼 수 있게 되며 자신에게 잘 맞는, 즉 마우스 잡는데 손에 힘을 뺄 수 있는 그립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에임 향상 프로젝트 일 탄에 이어 계속해서 강의를 만들 생각인데요. 다음 강의는 각 그립법, 손 크기에 맞는 마우스 추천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렇기에 다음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매일 밤 아홉 시에 진행되는 제 트위치 방송에서 채팅을 통해 질문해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카였습니다.